아일릿의 뉴진스 표절 의혹이 제기되던 중 어도어 민희진 대표의 기자회견으로 인해 아일릿의 뉴진스 카피가 기정사실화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아일릿의 소속사 빌리프랩은 유월 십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표절에 대한 입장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상에 따르면 아일릿은 데뷔 팔 일 만에 빌보드 차트에 입성했지만 민희진 대표의 기자회견으로 인해 여론의 거센 비판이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영상에는 빌리프랩 대표를 포함한 다수의 관계자들이 등장하며 민희진 대표가 아일릿을 언급한 것에 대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또한 퍼포먼스 디렉터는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아일릿과 뉴진스의 안무를 비교하며 안무가 연결되는 잠깐의 부분이자 기본기 안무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후 영상에서는 뉴진스 또한 표절 의혹을 다루며 타 아이돌과 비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어 영상 후반부에는 아일릿이 뉴진스를 방해하기 위한 용도로 기획했다는 민희진 대표의 주장에 대해 빌리프랩 임원진이 불쾌감을 드러내며 영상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영상 공개 후 같은 날 유월 십일 네이트판에는 영상에 대한 비난의 게시글이 빗발쳤습니다. 한 작성자는 빌리프랩 공식 영상이 레카 영상과 유사하다며 타 아티스트를 언급한 것에 대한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영상에서 언급된 블랙핑크의 디렉터는 민희진 대표를 응원하고 있으며 빌리프랩 영상에 대해 반박하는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올렸다고 하는데요. 또한 음악평론가 입장문을 첨부하며 빌리프랩 영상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댓글에서는 하이브가 하나의 거대한 레카 같다. 저게 공식 영상이라는 게 안 믿긴다. 등 빌리프랩에 대한 비난의 반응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다음날 유월 십일일 네이트판에는 빌리프랩의 영상 의도를 파악하지 못한 대중들이 많다는 게시글이 업로드되었습니다. 작성자는 빌리프랩이 뉴진스도 타 아티스트를 따라했다고 주장하는 것이 아닌 아이돌 업계에서 콘셉트, 안무, 의상이 겹치는 일이 비일비재하다는 것을 나타낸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댓글에서는 민희진 대표가 타 아티스트를 언급한 점을 지적했으나 빌리프랩 또한 타 아티스트를 끌어들인 것에 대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같은 날 유월 십일일 스포츠경향은 빌리프랩이 뉴진스 표절 의혹을 영상으로 반박했지만 누리꾼들의 반응이 싸늘하다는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또한 빌리프랩의 해명 영상의 싫어요 수가 구십 퍼센트의 비율을 넘어서며 대중들은 타 아티스트까지 끌어들이는 모습에 불쾌하다는 입장을 드러내고 있음을 밝혔다고 하는데요. 추가로 빌리프랩이 어도어 민희진 대표에게 아일릿과 빌리프랩 구성원들의 피해에 대한 민사소송을 제기한 사실이 전해졌습니다. 이후 유월 십이일 엠엘비파크에는 빌리프랩 해명 영상을 보고 난 뒤 아이돌은 꼭두각시 인형에 불과하다고 생각된다는 게시글이 업로드되었습니다. 작성자는 콘셉트 기획, 스타일링, 안무, 음악, 트레이닝 모두 디렉터와 스태프들이 이뤄낸 것이며 대중들은 철저하게 기획돼서 출시된 상품을 좋아하는 것 같다고 작성했습니다. 또한 아이돌은 아티스트가 아닌 상품인 것 같다는 입장을 나타냈는데요. 이어 민희진 대표의 공개된 카톡에서 논란이 되었던 아무 생각 없는 땡땡땡들, 쟤네가 잘해서 뜬 게 아니다 라는 말이 공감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하이브 내 잇따른 소송과 민희진 대표의 발언으로 인해 뉴진스 아류라는 꼬리표가 달린 아일릿에 대한 논란은 계속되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